방사능 검사에 대한 국민의 이 불안을 잠재울 수 있는 국가 차원의 재정비가 필요하지 않나. 우리 관세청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의 방사능 오염수 문제가 참 이제 세계적인 골칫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알고 계시죠? 최근에 또 이것뿐만 아니라 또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가 선박 평형수로 사용돼서 국내에 또 유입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후쿠시마 주변 8개 현의 수산물 수입을 금지하고 있죠. 예, 그리고 하지만 또 수입이 허용된 지역의 수산물에서도 세슘이 검출되고 있어서 환경단체라든지 시민단체 굉장히 큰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관세청에서 제출한 자료를 한번 봤더니요. 관세청은 일본 공산품에 한해서 방사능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사를 하다 보니까 꼭 일본산이 아니어도 방사능이 검출되는 게 있죠. 예, 그렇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미국도 그렇고 우크라이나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몇몇 다른 나라에서도 방사능이 배경준이라고 하던데요. 기준치가 되겠죠. 이것보다 3배 이상 나오면은 반송하거나 폐기 처분하고 있는데 꼭 일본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국내에서 중국산을 가져와다 가공해서 재수출했는데 이것도 기준을 넘어서 반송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미국, 중국, 우크라이나 등에서도 반송된 것이 있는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이 갖고 있는 이 방사능 공포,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기준 이하 수치면은 안심하셔도 된다라고 하지만 미량의 방사능이라도 나오면 우리 국민들은 불안하게 여기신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일단은 관세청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도 의원님 의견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네, 이 일본산 공산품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이렇게 방사능들이 검출되고 있는 것, 이런 문제는 어떻게 또 바라보고 계십니까?
뭐 모든 나라의 일본뿐만이 아니더라도 하여튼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 최대한 안전을 지켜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관세청이 얼마 전에 방사능 검사 강화 조치를 내놨죠?
예.
예, 검사 대상을 늘리고 그다음에 검사 장비를 보강해서 검사율을 늘리는 게 핵심으로 보는데, 한 2012년도에는 한 1.6%, 13년에는 5.1%, 14년에 4.0, 15년에 3.5, 16년에 3.5, 이제 17년 들어와서 조금 좀 강화되고 있습니다. 4.2%, 작년에 5.1%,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봤더니 7.1%로 굉장히 이 부분을 검사에 신경 쓰시는 게 좀 드러나는 수치입니다. 아마 2011년 일본 후쿠시마 원전 누출 사고 이후에 한시적으로 시작된 방사능 검사죠?
예, 그때부터 더 강화했던 건 맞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약간 좀 미흡한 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검사율도 좀 미미하고요. 검사 방식도 많이 미흡합니다. 국감에서 언론에서 매번 지적받고 부랴부랴 대책을 내놓고 있습니다만 더는 이 방식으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좀 이 방사능 검사에 대한 국민의 이 불안을 잠재울 수 있는 국가 차원의 재정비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번 정책 제안들을 같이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 식품이나 폐기물, 공산품에 대한 방사능 검사를 식약처, 환경부, 관세청이 각각 나눠서 진행을 하죠.
예, 방사능에 대해서 기본적인 원안위에서 하고요. 다른 부분들은 예, 관련된 기관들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보니까 예컨대 칼슘제에 쓰이는 산호가루, 어류의 먹이로 쓰이는 패각류, 이런 게 막 사람의 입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데 이런 거는 관세청이 합니까? 식약청이 합니까?
입에 들어가는 거는 식용유는 그 식약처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보기에 이제 검사 구분이 약간 불명확하고요. 식약처라든지 환경부라든지 관세청, 해수부, 원안위가 식품, 폐기물, 기타 공산품, 비식용수산물, 뭐 고철 이런 식으로 다 나눠놨는데 그 경계가 모호한 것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네.
뭔가 이런 부분들 안에서 명확하게 정비 체계들을 우리가 국민이 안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지 않는다라 그러면은 국민들이 계속해서 불안한 겁니다. 뭔가 공산품을 본인들이 기계로 검사를 했는데 기준치 이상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것 자체가 국민들이 정말 떠들썩하게 불안한 요소로 언론에 회자되는 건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뭔가 좀 이렇게 책임 있게 우리 정부 기관들이 이것들에 대한 대책들을 좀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교통정리가 필요합니다.
네.
이런 애매한 검사 체계가 떠넘기기 행정이라고 우리 국민들에게 질타받아서야 되겠습니까? 뭔가 대책이 필요한 것 같고요. 원산지 관리도 뭔가 좀 구멍투성이에요. 수입신고서에 생산지 표시합니까? 안 합니까? 생산지.
저 국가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국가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입신고 필증의 원산지 기준은 뭡니까? 국가만 표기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이제 건강을 챙기다 보니까 이게 일본에 어디에서 왔는지까지 보는 그런 상태가 된 겁니다. 혹시 그 무인양품이라는 거 아십니까?
예, 이번,
일본 생활용품 파는 곳입니다.
예, 예.
우리 최근에 우리 국민들이 이 무인양품의 공장이 어디 있는지를 알고 깜짝 놀라신 겁니다. 왜 그랬냐? 일본 후쿠시마 현에 생산 공장이 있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되신 겁니다. 원전에서 113km 떨어진 곳에 공장이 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아니까 그냥 일본 제품이겠거니 하고 썼던 소비자들이 굉장히 불안한 겁니다. 생활용품이라 해서 아무 걱정 없이 썼는데 바로 후쿠시마 원전 옆에서 공장이 있고 거기서 만들어진 게 왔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본이라고만 표기가 되고 후쿠시마 옆이라고 했으면 우리 국민들이 샀을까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에서 뭔가 큰 구멍이 있는 겁니다.
이 한시적으로 시작된 방사능 검사를 할지라도 이제 9년이 흘렀습니다. 방사능 위험도 일상의 공포로 자리 잡았고 국감 때 뭐 단골 메뉴가 됐습니다. 관세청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지만 이 통관 주무부처로서 방사능 안전에 일익이 있는 만큼, 책임이 있는 만큼 국민들 걱정 없도록 좀 목소리를 내주시고 주도적으로 이런 것들에 대한 국가적인 안전망들 재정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제가 업무 보고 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들 신속 통관을 위주로 하고 있던 걸 안전 위주로 바꾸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보완해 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의원님 지적하시는 것도 지극히 타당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부분들 저희들이 협의를 해가지고 더 안전하게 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